여름방학, 우리 아이와 특별한 추억 만들고 싶다면 울산박물관에서 세계유산을 체험해요. 첫 번째, 암각화 조명이 태어나다. 반구대 암각화를 조명 액자로 만들어 보아요. 가족이 함께 만드는 선사시대 이야기, 빛 속에 담긴 유네스코 세계유산. 두 번째, 암각화를 쿠키로 만들어요. 달콤한 반구천의 암각화 직접 만들어서 맛도 보고 놀면서 배우는 문화재 체험. 초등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. 세 번째, 내 손안의 세계유산. 암각화 스티커로 나만의 reusable bag 만들기. 예약은 선착순. 7월 24일 오전 10시부터 울산 공공예약 누리집에서 https yes ulsan go kr. 궁금한 점은 울산박물관에 문의하세요. 052-29-4733-4736. 이번 여름 세계유산과 함께하는 특별한 하루. 울산박물관에서 만나요.